하나님께 길을 묻다 어느덧 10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시리즈를 마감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우리가 가는 길에 그 방향을 묻고 그 길의 목적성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가 끝나면 다시 새롭게 우리의 삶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게도 삶의 제2의 출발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처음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삶을 30세 이전까지 사적인 생애라고 말한다면 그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한 3년의 생을 공생애라고 말합니다. 그 공생애의 시작, 그 출발점을 세례와 함께 시작하셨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가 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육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를 만나고 거듭남으로 인해 그 증표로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새롭게 시작된 겁니다. 우리의 출발점을 하나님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새로운 삶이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온전하게 진행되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충청도 어떤 아주머니가 계좌번호를 불러줬습니다. 전화로 받습니다. 296, 496, 3296, 그 다음에 7296. 전화를 받아서 이렇게 그 계좌번호를 쓰던 사람이, 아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숫자가 14자리나 됩니다. 14자리나 돼요. 뭐 잘못 들은 거 아닌가 그러고, 아주머니 다시 불러주세요. 너무 많아요. 그때 전화기로 이제 충청도 아주머니가 얘기가 들려옵니다. 뭔 소리래요? 4개밖에 안 불렀는데. 그러면서 다시 불러줍니다. 296, 496, 3296, 7296, 4개밖에 안 됩니다. 14자리인 줄 알았는데 따지고 추리고 그리고 생각해보니 4개밖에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이 이럴 수가 있습니다. 많이 산 것 같은데, 여러 일을 한 것 같은데, 수많은 업적과 수많은 공과를 남긴 것 같은데 추려보면 우리의 값진 인생, 정말 내세울 수 있는 인생, 정말 귀중한 인생은 사실 그렇게 별로 많지 않은 것을 봅니다. 우리의 삶이, 이 남은 모든 길이 주님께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그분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로 더불어 산 삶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겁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서 권면하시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첫째, 참외보다 칼이 더 셉니다. 제목이 좀 이상하지요? 설명을 조금 이따 드리겠습니다. 한번 다시 따라해 보시겠어요? 참외보다 칼이 더 세다. 한 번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배추는 소금을 이길 수 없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세례가 나옵니다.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갖는 첫 번째 의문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특별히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 씻음을 위한 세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를 씻어주는 세례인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 왜 죄 씻음을 위한 세례를 받기 위하여 세례 요한에게 나아갔느냐 하는 겁니다. 당시의 세례는 오늘날 우리가 심볼릭한 그런 상징적인 의미만 갖는 뿌리는 세례가 아니라 침수례와 같았습니다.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과 물이 만나는 그런 사건, 이게 세례였습니다. 마가는 이 예수님의 이 세례 받으신 사건을 다른 복음서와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그 몇 자의 그 숨겨진 의미로 예수님의 세례를 비교해 놓았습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보면 1장 5절에 일반 사람들의 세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영어 성경은 went to라고 되어 있습니다. Went out to him. Went, go. 원형은 동사가 go죠. go로 표현하면 일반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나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세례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go가 아니라 came이었습니다. 9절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영어 성경을 보면 came fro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o와 come은 때때로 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고 전혀 다른 의미로 말해지기도 합니다. go라고 표현할 때는 go는 내가 제3자에게 나아갈 때 go라고 씁니다. 그런데 came이라고 쓸 때는 나와 너 사이에서 사용되는 말입니다. 관계가 긴밀할 때에는 go를 쓰지 않습니다. 문법적으로 말하면 go를 쓰는 것이 다 타당합니다. I go to you. 내가 너에게 간다. 영어 표현은 맞지만 그러나 이건 영어는 아닙니다.
도리어 영어 표현은 came을 써야 맞습니다. I came to you. 내가 너에게 온다가 아니라 간다로 해석합니다. 긴밀한 관계, 목적을 가진 관계, 둘 사이의 관계가 뚜렷하고 명백할 때, 그때에는 go를 쓰지 않고 came을 씁니다. 마가는 이 용법을 이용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그냥 타자에게로 가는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단지 세례를 받으러 그냥 가는 겁니다. 거기에 특별히 내재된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은 came입니다. 목적을 가진 겁니다. 분명한 뜻이 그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세례를 받으려고 하셨을까? 4세기의 교부였던 힐라리우스, 이게 영어로 하면 힐러리입니다. 이 힐라리우스라고 하는 교부가 예수님의 세례받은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다고는 하지만 이것은 사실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요단 강물이 예수로 인해 세례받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좀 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말의 의미는 이런 겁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물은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바꿀 수 있습니까? 물이 예수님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까? 깨끗하게 합니까? 거룩하게 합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깨끗하신 예수님이 물을 만나고 그 물을 깨끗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힐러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물이 요단강 물이 퍼지고 퍼져 바다로 가고 바다에서 또 대기로 돌아 온 세계에 물이 충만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세계 사람들은 이 예수의 물을 만나게 되어 그들 예수를 만난 자마다 다 깨끗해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은 동일합니다. 그 목적은 그로 하여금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해 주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이상한 제목을 적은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이는 인도의 속담입니다. 칼이 참외를 내리치든지 칼 위에 참외가 떨어지든지 결과는 똑같다는 겁니다. 칼이 세다는 겁니다. 칼을 이길 과일이 없습니다. 과일이 칼을 치는 것이 아닙니다. 칼이 과일을 치는 겁니다.
센 칼은 남아있습니다. 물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물이 예수님을 만나면 물이 변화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9장에도 혈루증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혈루증 이야기를 보면 예수를 만난 한 여인이 고침을 받는 기사가 나옵니다. 혈루증, 하혈하는 병입니다. 이것은 부정한 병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병을 가진 사람은 공동체 속에 있을 수 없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야 했습니다. 공동체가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정체를 드러낼 수 없는 부끄러운 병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 희망의 소식이 들립니다. 예수가 온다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치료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따라갑니다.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접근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또 감히 자기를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그럴 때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뭔가 나로부터 능력이 빠져나가 누군가가 그 영향을 받았다는 걸 아셨습니다. 누구냐 하십니다. 예수를 만진 그 여인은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동시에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치유의 은혜가 예수님으로부터 여인에게로 가는 겁니다. 여인에게서 예수에 가는 법은 없습니다. 은혜는 일방적입니다. 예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물이 만나는 사건, 그 주도권은 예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례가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라면 요단강이 예수의 죄를 씻은 것이 아니라 의로우신 예수님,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요단강을 깨끗하게 하신 겁니다. 예수가 가는 곳엔 이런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를 만난 자들, 예수를 만진 자들, 예수를 경험한 자들, 그 모든 이들은 다 예수로 인해 치유의 능력을 얻게 됩니다. 예수로 인해 새 삶을 살게 됐습니다. 예수로 인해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사는 곳, 우리가 일하는 곳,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배추는 소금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성경 우리를 소금이라 말합니다. 맛을 가진 소금이라면 배추를 녹여버릴 겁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깨끗게 하고 의로운 사회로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생각할 것은 은혜의 시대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3장 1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같은 세례 사건을 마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대화하는 형식으로 얘기해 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의 나옴을 보고 그리고 거절합니다. 왜 내게 오셨습니까? 세례를 받으러 왔다. 저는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허락하라. 이제 허락하라. 지금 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모든 의를 이룬다. 모든 예언이 이루어진다. 그래야 내 일이 이제 정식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제라는 말을 주목하십시오. 지금부터 이제 시작된다는, 예수를 만난 모든 것이 변화됐다면 이제 예수가 가는 모든 것이 변화되기 시작할 거라는 겁니다. 이제라는 말은 마치 신호탄과 같습니다. 육상 경기에서 선수들이 라인업합니다. 그 라인에 딱 섰을 때에 심판은 공기총을 가지고 그리고 신호를 쏴대면 땅 하면 뛰어야 합니다. 출발 신호입니다. 그 출발 신호와 함께 달려야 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는 말은 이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의 은혜가 흘러간다는 겁니다. 물이 흘러갑니다. 물처럼 예수의 은혜가 흘러간다는 겁니다. 물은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일방적으로 흘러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옵니다. 예수로부터 세상에게 전해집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사실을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충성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밤낮 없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우리에게서 하나님에게로 가는 게 아닙니다. 그 일 자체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의 수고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건 인간의 노력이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점을 기억하고 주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놓치면 사람의 일로 가득 찬 교회가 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이 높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그 은혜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뿐입니다. 예수로 인해 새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또 다른 신호탄은 10절 말씀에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못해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세례를 받으시고 난 후에 하늘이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하늘이 갈라졌다는 말은, 이 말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정가운데가 갈라졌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갈라졌다는 말은 하늘과 땅의 경계, 지평선일 수도 있고 수평선일 수도 있고 하늘과 땅의 경계가 무너졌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이 땅으로, 땅이 하늘로 연결되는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 이제 더 이상 구분이 없는 시대, 그래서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시대를 예수님이 열어 놓으신다는 겁니다. 에스겔서 1장 1절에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습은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곳을 알 수도 없었고 볼 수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심에 에스겔이 하나님을 보게 된 겁니다. 하나님 이 계신 곳을 들여다 볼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이는 즉 하나님과 인간이 소통하고 하나님 계신 곳과 사람이 있는 곳이 다 서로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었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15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운명하실 때에 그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 그랬습니다. 중간에서부터 탁 터져서 갈라지며 그때 성스러운 것과 그렇지 않은 곳이 하나가 되어서 지성소와 성교가 하나 연결되며 성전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하는 것이고 사람과 사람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형제가 연합하는 것, 형제가 동거하는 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은 하나됨을 원하십니다. 하나됨을 이루기 위하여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몸을 대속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됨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더불어 사람과의 소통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소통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막힘 때문에 괴로워합니까? 혹 그 막힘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둘 사이에 막힌 담을 헐려고 오셨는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때때로 담을 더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다시 기억하며 우리의 삶에는 소통을 이루는 삶으로, 화해를 만들어가는 삶, 하나됨과 연합되는 삶으로 그렇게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게 예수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주님처럼 소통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은혜의 수도꼭지를 틀자는 겁니다. 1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과 땅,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면서 그때 들려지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들려지는 소리. 여러분, 연합되면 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 소리는 주의해서 들어야 합니다. 관심 있게 듣지 않으면 들려지지 않습니다. 이 소리라는 말은 헬라 말로는 포네라고 말하고 히브리 말로는 하콜이라고 말합니다. 이 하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은 이것은 일반 소리와 다릅니다. 이 하콜이라는 말은 정확하게 어원으로 얘기하면 소리와 딸의 결합입니다. 소리의 딸 또는 딸의 소리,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들의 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들은 목소리가 큽니다. 그거는 하늘의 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큰 소리, 부르짖고 꾸짖고 야단하고 외치고 하는 이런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종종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그랬습니다. 주의해서 들어야 하는 소리입니다. 여성의 소리입니다. 스몰 보이스입니다. 소리 딸, 딸의 소리입니다. 자그마한 딸의 소리. 그래서 긴장하고 듣지 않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십니까? 하늘의 소리가 들려지십니까? 아니면 내 안에 내 소리가 요란하여 하늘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분주한 마음이 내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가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 연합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이 음성을 들은 자는 없습니다. 예수와 세례 요한뿐이었습니다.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다 모였어도 들을 수 없다는 겁니다. 많은 공동체가 있다고 해서 이 소리를 듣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들을 귀 있는 자가 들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창립 36주년을 맞았습니다. 저는 이 날이 사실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우리 교회가 36년 동안에 지내온 일을 설명을 안 해도 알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최근 몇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의 수도꼭지를 트사 우리로 하여금 부흥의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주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흥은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노력한다고 사람이 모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하는 겁니다. 교회가 껍데기를 붙잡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바로 서려고 하고 갱신하려고 하고 새로워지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이것을 귀하게 보시고 기특하게 여기사 부흥의 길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때가 지금 오늘의 때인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저는 얼마나 감격에 젖었는지 모릅니다. 사람이 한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은혜의 수도꼭지가 마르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많이 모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의 얘기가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찾던 교회를 찾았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은혜의 소낙비를 맞고 있다는 그런 말들을 합니다. 이런 말을 듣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이런 말이 한두 마디라도 나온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한국에 한화라는 야구 단체가 있습니다. 이 한화의 유명한 감독이 있습니다. 김성근. 지금 김성근 감독이 지금도 있나요? 이 김성근 감독의 별명이 있습니다. 재활공장장이라는 겁니다. 꼴찌팀입니다. 그래서 각 구단에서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는 선수들이 모입니다. 그러나 이 감독을 만나면 이 감독 때문에 이 선수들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훌륭한 선수로 거듭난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상처받은 교인들을 보내주신 이유는 이 교인들로 하여금 다시 회복하여 훌륭한 교인 만들고 그래서 이 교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방향으로 교회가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주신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은혜의 물줄기를 체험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은혜의 물줄기에 잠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도의 수도꼭지가 열려야 합니다. 그래야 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는 분도 그분들도 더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도를 많이 한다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은혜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생각하는 분들, 묵상하는 분들 더 주의하고 더 말씀의 수도꼭지를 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잘 되고 나는 복되고 걱정과 근심이 없고 나는 노후 생활까지 다 책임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염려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을 축복합니다. 잘 되셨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영혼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광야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시인하는 것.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엄청난 복을 누리는 사람도 외로움을 느끼고 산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사실입니다. 누구나 다 외로워합니다. 누구나 다 고독감을 느끼고 누구나 다 절망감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슬픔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외형적 환경이 구비됐다 할지라도 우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은혜의 물줄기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교만하지 마시고 만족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외로움을 느끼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 낫습니다. 차라리 절망을 느껴가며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더 나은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를 우리 모두에게 정조준하고 쏘십니다. 빗나갈 리가 없습니다. 확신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요 필연입니다. 그 은혜의 물줄기를 충만히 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답니다. 근데 세 가지를 놀랐답니다. 첫째는, 아니 내가 천국에 와 있네. 그게 첫 번째 놀랬고, 두 번째 놀란 것은, 아니 저 사람도 왔네. 그래서 놀랬다는 겁니다. 세 번째 놀란 것은, 아니 와야 될 사람, 그 사람은 안 보이더라.
사랑하는 성도를 우리 만남의 교회로 모아주신 건 하나님의 뜻이 있다 믿습니다. 우리 천국에 가서 한번 종친회 한번 합시다. 그렇게 되길 축원합니다. 아니 내가? <laughs> 아니 저 사람이? 아니 왜 누구는 안 왔어? 이런 말 들으면 안 되죠. 요즘 각 성씨마다 종친회가 잘 안 된대요. 그게 이름 때문이래요. 종쳐서. 그래서 종친회가 안 된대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종친회 주제가가 찬송가에 있더라고요. 509장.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회. 천국에서 종친회 하는 거예요. 기쁜 일이 있어서 천국에서 종친회. 나간 자, 나간 아들 돌아오고 돌아올 자 하나님 받아주시고, 그래서 거기서 기쁨의 잔치 우리 만남의 교회 종친회 천국에서 좀 합시다. 이제 하나님께 길을 묻다 이제 시리즈를 마감합니다. 우리 남은 시간 동안 그리스도처럼 새 출발하시고 세례와 함께 은혜 충만하여 그 은혜 충만한 것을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 은혜 충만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막힌 담을 헐고 땅과 하늘을 연결하고 사람과 사랑을 소통시키고 은혜 충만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우리 인생을 귀하게 보시고 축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인생 광야길 믿음으로 살다가 우리 다 함께 천국에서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